아이, 걱정하지 마. 아, 그렇게 막 너무
어, 어, 어.
무서워할 필요 없어요. 꼭 해야 돼요? 짱 잘해.
아니야.
그거랑 잘하는 거랑 무슨 상관이죠?
되게 침착.
착하게 내가 다
힐도.
그래, 그래.
하는.
처음 시작할 때마다 저런 결투를 한 판씩 하면서 좀 감각을 익히는 시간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뭐예요?
몬스터나 나랑 비슷하니까 싸우면서 익히는 거지. 공격을 어떻게 해? 아, 어씨. <laughs>
어, 왜 이렇게 빨라요? 왜?
내 스킬이야. 돌진이라는.
그런 게 어딨어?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말고 너는 나를 그 공격을 해야지.
그런 게 어딨어?
스킬로. 어, 그치. 근데 그 전에 죽겠다.
뭐야? 아야, 아야. 어이없어.
아니, 봐봐. 공격을 할 때는 대상이 앞에 있어야 돼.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뒤에 가서 때리잖아. 그럼 너는 이렇게 돌려야 된다니까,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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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해돼? 그리고 에너지를 보면서 힐을 해야죠. H 나한테 힐 주지 말고 너한테 힐을 해야지.
에이씨. 엥?
아니, 너를 클릭하라고.
아니, 나 클릭했는데?
본인 초상화를 클릭해.
본인 조성? 음,
어, 그렇지. 근데 여기서, 그러니까 게임을 종료할 때 여기서 종료해야 돼.
왜요?
그래야지 휴식 경험치를 받아서 다음에 사냥할 때 2배 경험치를 받을 수 있거든.
그래서 다들 여기 이렇게 멍 때리고 서 있구나.
어, 어, 어. 아니, 멍 때리고 서 있는 게 아니라 여기서 종료를 하는 거지, 게임 종료를. 근데 그냥 종료하면 안 되고 여기 침대 있잖아.
네.
여기 보면은 여기 누워야 되거든요.
음.
슬래시 누르고 쿨쿨이라고 치면은 이렇게 누워.
우와,
아니, 슬래시 이거 치고 쿨쿨.
했는데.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우와.
그리고 나서 <laughs> 접속 종료를 해야 돼. 그러니까 앞으로 무조건 게임을 끝나면 이렇게 해야 돼. 여기 이런 데 와가지고 알겠지?
음, 네.
이해돼?
이것도 걸어.
꼭 침대에 누워야 돼요.
네.
침대에 안 누우면 휴식 경험치 못 받아.
여기서도 누울 수 있어요, 그러면?
아니, 누울 수는 있는데 경험치를 못 받는다고.
진짜 웃기다.
휴식 경험치를 받으려면 알겠지?
네.
어. 아니, 거기 자지 말라니까.
계단에서도 돼.
술을 마시지 마. 일로 와봐. 그리고 해골 표시 보이지?
네.
이거 잡을게.
우와, 날라다니네, 막.
어, 그리고 공격하면 돼. 아까처럼. 어.
근데 아이템은 왜 다, 네.
내가 먹냐고? 내가 먼저 먹고 그 다음 네가 먹어. 퀘스트 아이템을 모아야 되는 건데.
이거, 음, <clears throat> 약간 이용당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가지 말라고.
네. 어딜요?
도망가지 마.
엄마야.
도망가지 마. 근처에 있어야 돼.
자, 내가 어쩌면 건너를 걸었어요.
음. 그런 식으로 하면 돼.
이름이 되게 간지난다, 스킬 이름이.
어둠의 권능?
네. <laughs> 제가 먹어야지. 뭐야?
여기 몬스터가 좀 젠이 빨라서 조금 조심해야 돼.
좀 잘하는 것 같은데?
누구? 너?
네.
어, 그럴 수 있지.
뭐야, 저 항구에?
나 힐 준비해야 돼. 나 힐 줘야 돼. 나 빨리 클릭하고 3번. 어, 그런 식으로.
됐죠?
어. 그냥 너 움직이지 마. 공격하지 마, 공격하지 마. 마나 아껴.
알겠어요.
마나 아껴. 힐 줄 수 있는 mana가 있어야 된다니까? 좀 위험하다.
아, 그렇군.
도망가지 마.
막을,
움직이지 마. 나 쪽으로.
음.
나 힐 줘봐. 빨리.
어딨지?
나 힐 달라고.
잠깐만.
아, 물약 먹었다. 아니, 봐봐.
줬어.
이렇게 위험하다니까? 어, 좀 위험한데? 나, 아니, 걔 때리지 말고. 야, 나 힐 줘, 빨리. 이거 위험하다, 진짜로. 이번에 못 버텨. 힐 줘. 힐 줘야 돼, 힐. 어. 계속 줘. 한 번 더. 나 힐 줘, 빨리. 움직이지 말고, 움직이지 말고. 넌 움직이지 마. 나 힐만 줘. 아니, 날 줘, 날.
걱정하지 마.
아니, 나를 <laughs> 클릭하라고. 너를 클릭하지 말고. 오케이, 잘했어. 제발. 아니, 그만 줘, 그만 줘. 에너지 풀도 찼잖아. 이제 공격하면 돼, 너도. 와서 때려, 그냥.
때리는 거 어떻게 하지?
그냥 마우스 오른쪽 클릭.
1번이.
어.
아, 그렇게 막 너무
어.
무서워할 필요 없어요.
아니, 죽으면 끝이야.
침착하게 다 하고 있어. 안 죽어.
아니, 안 죽을 수도 있지. 근데 진짜 죽으면 끝이니까.
아니, 사제는 이동 스킬이 없어요.
사제는 딱히 없어요. 근데 이거는 40레벨이 되면 그 탈 것을 탈 수 있어. 말 같은 거를. 그게 와우에서는 이동 수단이고 약간 이동 스킬이라고 해야 되나?
음, 음, 음.
그런 거야.
사제만?
어?
사제만?
아니, 아니. 전체 다.
뭐야. 그러면 너무,
이동 스킬 있는 건 법사밖에 없어요.
음. 근데 오빠는 법사 아닌데 지금 이동 스킬잖아요.
아, 이거는 이동 스킬이 아니야. 공격 스킬이지.
아, 음.
돌진이잖아, 돌진. 이거 시체 보이지?
이거 뭐, 죽은 애야?
플레이어가 죽은 거야. 어.
헐, 대박이네.
빨리 이렇게 슬래시하고 이렇게 해줘.
이거 꼭 해야 돼요?
아니, 안 해도 되는데 하면 좋지.
음, 그렇,
그냥 우리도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약간 먼저 간 사람들을 기리면서.
음,
반응이 탐탁치 않은데?
응?
아니야.
아니, 애도하느라.
어, 오케이. 에드와드라 무슨.
오, 많이 늘었는데? 잘한다. 너 이거 입어.
<clears throat> 이렇게 입은 건가? 근데 내가 입고 있던 게,
어, 입었어. 입었어. 입고 있던 거는 벗어줘. 너 지금 네 옷 봐봐. 어때? 마음에 들어?
음,
나 있는 대로 와. 아, 이렇게 하자. 썸네일 하나만 찍고 가자. 그렇지, 그렇지. 가만히 있어.
아, 이렇게 해서 앞모습을 찍는구나.
어, 어, 잘 나왔다. 가자. 썸네일 만드는 게 좀 부담스러워. <laughs> 남자 인간 대머리 남게 두 명이라서.
왜요? 여자로 할걸.
그러니까 네 여자하지 그랬어.
사람들 많이 눌러보게. 그러게. 음,
약간 전사가 좀 시원시원해 보이지 않아?
네.
달려가는 게.
네, 보여요. 그치만 좀 실력이 있어야 할 것 같아.
어, 맞아. 좀 해봐야 가능하지.
어이없어.
이거를 네가 혼자 한다고 생각해봐. 엄청 힘들지 않을까?
그래도 뭐, 할 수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너를 여기 혼자 보냈어야 되는데.
짱 잘해.
누구 너?
네.
음.
되게 침착하게 힐도 하고.
그래, 그래. 너 혼자 하면 엄마야 엄청 쳤잖아.
아니, 그거랑 잘하는 거랑 무슨 상관이죠?
아, 그래, 뭐 그럴 수 있지.
내가 다 하네. 재밌다.
재밌어?
네.
그쵸? 어, 재밌어요. 여기 또 시체 있다. 빨리 애도해.
어딨지?
앞에.
어머, 어쩌면 좋아. 이거 몬스터 아니에요?
아니, 이거 말이야.
어떡해. 대박이네.
근데 아이디가 똘추왕이야. <laughs> 잘했어.
음, 불쌍해.
너도 혼자 왔으면 이렇게 시체로 남아있다고 지금.
난 잘했을 것 같은데.
그래?
네.
아, 오늘 혼자 보낼걸. 괜히 같이 해줬대.
안 돼, 안 돼.
기대되는데.
힘들어.
아, 여기 또 시체 있잖아. 보여?
응? 방금 죽은 거예요?
모르겠어요. 나랑 같은 대머리야.
왜냐면, 그러네.
잠깐만, 잘했어.
순간 나 사이코 같았어요. 웃으면서 애도했어.
아니, 게임이잖아. <laughs>
그래도 도망갈, 도망갈,
잠깐만. 아니, 아니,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 내가 해골, 나 힐 빨리. 힐 먼저.
잠시만요. 졌죠?
힐 한 번 더. 됐어.
됐지?
나 쪽을 봐, 내 쪽을.
위험한데? 힐 한 번만 더, 빨리.
알겠어요.
위험하다. 오케이, 잘했어.
나도 힐해야겠다.
야, 너 죽겠네? 너 힐해, 빨리, 잘. 오케이, 나이스. 너 힐 빨리.
하고 있어요.
너 계속해, 너는. 됐어, 됐어. 나 힐 해줘, 이제. 오, 잘하는데?
아이, 걱정하지 마.
<laughs> 자신감 쩔었다. 아, 근데 위험했어. 잘했어. 진짜 잘했다.
사람이 대범해야지.
오, 멋있는데?
마나 부족해.
야, 잠깐만.
왜요?
두 명이다. 마나 없으면 그냥 와서 때리기라도 해, 빨리.
네. 아, 때리라고.
어.
아, 뭐 나왔어.
어, 깜짝이야.
맞다. 큰 양초.
야, 아이디 너무 유치하지 않냐, 너?
아니요?
와우 짱짱이 뭐야, 도대체?
뭔가 귀엽고.
어. 어, 잘하는데? 힐러의 기본 소양이 있네.
아, 그럼요. 아, 아파. 진짜. 아야, 어떡하지?
아야.
쟤는 왜 돌 캐고 있어요?
저게 광석이라는 건데, 캐면은 그 아이템 같은 거 만들 수 있어.
네.
너 나중에 배워야 돼.
네.
아까 이 시체 봤나? 못 봤지?
뭔 책이요?
시체. 여기 또 시체 생겼는데?
네. 헉? 어떡해, 여자다.
야, 빨리.
아닌가?
맞아.
헉?
빨리 애도해. 가자. 여기 도대체 몇 명이 죽은 거야?
그니까요. 왜 이렇게 많이 죽어?
그니까.
위험한 곳이구나.
그러게. 일단은 마을로 귀환석 타자. 아까 가르쳐줬지?
내가 나한테 오는데? 피해. <laughs> 진짜 웃기다.
왜?
왜 핑핑 돌아요?
귀여. 아, 그냥 심심해서.
<laughs> 맞다. 우와.
퀘스트 완료 다 받아야지.
제가 도울 일이라도 있습니까?
신기하다.
어디가? 나 일로 와. 안으로 들어와.
제가 도울 일이라도 있습니까?
아야.
안녕히 가십시오.
계속.
그럼 또 뵙겠습니다.
퀘스트 완료.
안녕히 가십시오.
응?